구약성경 말라기서는 장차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를 고대하는 마음으로 끝을 맺습니다. 그리고 뒤이어 우리가 처음 마주하는 책이 바로 복음서이죠. 복음은 너무 좋은, 그래서 믿기지 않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이 사는 세상으로 오신 것부터가 그러하며 구원하시는 모든 과정이 정말 믿기 힘든, 그러나 너무 좋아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이야기들입니다. 더군다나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그 시대의 공식적이고 권위 있는 글이 아닌 시장의 저작거리에서 사용하던 말과 영수증으로 쓰이던 언어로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너무 쉬워서 이것이 과연 성경에 수록될 수 있을까 생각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우리 일상의 삶에서 언제라도 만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렇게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의 목격담과 개인적인 편지와 또 기억을 떠올려 복음서를 기록했고 예수님을 통해 새롭게 펼쳐진 시대를 살았습니다. 예수님을 소개하는 복음의 이야기 중 맨 처음 책이 바로 마태복음인데요. 마태는 한 지방에서 벌어진 예수님의 이야기를 세계 역사의 정황 안에 배치하면서 신약성경의 문을 엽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삶과 죽음과 부활에 관한 그의 이야기를 읽노라면 그 이야기들은 모두 구약에서 미리 예언한 내용들입니다. 즉, 예수님을 통해 구약의 모든 약속들이 완전히 성취된 것입니다. 마태가 성취됐다는 말을 유난히 많이 사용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마태는 구약에서 예언된 모든 일이 예수님 안에서 완성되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만 온전히 완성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즉, 예수님 안에서 발견되는 우리의 존재는 우연의 산물도 불필요한 군더더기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사역의 완성을 위해서 없어서는 안 되는 꼭 필요한 필수적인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우리 인생의 방향을 발견하고 우리 삶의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다행인 것은 우리가 우리 인생의 참 의미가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 삶 안에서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 삶과 전혀 동떨어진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복음서는 예수님을 우리 삶에서 멀리 떼어놓고 마치 신문에나 나올 법한 유명인으로 취급하는 것을 매우 위험한 일로 간주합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신약성경, 그리고 신약의 맨 첫 번째 책인 마태복음을 통해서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모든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그렇게 우리 삶의 의미가 되시는 예수님을 깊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